스승 섬김의 예법, 궁궐을 호위하는 자는 수레를 가져가 이강을 태우고 동궁을 가도록 하라. 그리고 태자에게 이강을 부축하여 전으로 올라가 직접 배알하도록 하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강은 태자의 스승으로서 능력이 상당히 좋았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강이 다리를 다쳐서 움직일 수 없게 되자 수레를 가져가서 동궁까지 모셔다 드려라 라고 당태종이 이야기를 하고, 또한 태자에게 이강을 부축해서 직접 배알하도록 하라 이렇게 시켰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할 만큼 이강의 능력은 뛰어났다라고 합니다. 이강의 수업을 들으면 졸음을 잊을 만큼 재미가 있었다라고 책에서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강의 이야기를 한번 보시면 어린 군주를 보좌하여 국정을 다스리는 일은 옛사람들은 곤란하다고 여겼지만 저는 오히려 쉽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언제 나아가야 할지 언제 물러서야 할지 정확하게 이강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쉽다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에피소드를 제가 잡은 것은 스승 섬김의 예법이 존경의 의미를 담아서 대접하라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것보다도 다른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서 이 에피소드를 잡았습니다. 스승 섬김의 진정한 예법은 스승의 뜻을 잘 배워서 나의 방식으로 잘 소화하는 것이 진정으로 스승을 섬기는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스승을 존경하는 것은 사람 대 사람이지만 결국 그것을 배워서 뜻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것만이 그 스승을 더욱더 빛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스승을 빛나게 하는 것, 그것은 모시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뜻을 널리 천하에 알릴 수 있게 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스승 섬김의 예법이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학생들에게 수업을 가르칠 때에도 나를 믿지 말고 본인 능력과 본인 감각을 믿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시험장에 있어서는 결국 본인의 능력, 그 당시 생각, 그 당시 감각 이런 것들이 점수에 들어가는 것이지 어떤 선생님에게 배웠다, 어떤 선생님과 어떤 일들을 해왔다 이런 것들은 전혀 점수의 득점 사항에 관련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본인을 믿고 본인을 관찰하고 본인이 어떻게 하는지 확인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석가모니 부처님 역시 비슷한 얘기를 했습니다. 법등명 자등명이라고 해서 법을 믿고 스스로를 믿고 앞으로 나아가야지 나를 믿어서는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국 왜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 생각해 보았을 때 저는 법을 믿지 않고 스스로를 믿지 않고 그 사람에게 믿게 되는 순간 그 사람에게 의존하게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사람에게 의존하게 되는 순간 자립심이 무너지게 되고, 자립심이 무너지게 되는 순간 결국 제대로 배울 수가 없게 되고 제대로 된 연습이 나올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또 그리고 어떤 선생님 밑에서 배웠다 라는 것만으로 자신의 능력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종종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진정으로 스승을 위하는 것이 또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그 선생님을 모셨다라는 것이 나의 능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또 드러내고자 하는 것, 사람들에게 욕망을 드러내고 싶은 하나의 표현으로서 아, 나는 이런 선생님이 있었다, 이런 선생님을 모셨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떤 선생님 밑에서 내가 배웠다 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에게 나의 욕망을 드러내고 싶지만 내가 지금은 능력이 없어 할 것이 없으니까 이것이라도 능력으로 쳐주세요 라는 이야기로 저는 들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스승 섬김의 예법은 스승의 뜻을 잘 받들어서 내가 그것을 소화해서 그 능력을, 나의 능력을 세상에 알리는 것, 그 능력은 선생님에게서 배웠다, 이렇게 한마디 해주는 것이 진정한 스승 섬김의 예법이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